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파이브지가 도입이 이미 됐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이제 그런 면에서 에이아이가 발, 발전할 수 있는 최적의 환경을 갖춰, 갖추고 있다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음, 예.
아무튼 전기차 분야는 앞으로도 계속 저는 갈 거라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저는 에이아이하고 로봇을 지금 현재 굉장히 전 좋게 보고 있거든요.
예. 예.
지금 굉장히 좋게 보고 있는 이유가 에이아이하고 로봇은 같이 붙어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로봇이 조금 더 똑똑해지려면 인공지능이 들어가야 되는 거고요.
음, 음,
그 인공지능이 들어가려면 빅데이터가 쌓여야 되는 것이고, 그 빅데이터가 쌓이려면 그 쌓인 것을 해독하고 그것을 공부할 수 있는 이런 어떤 하드웨어가 또 갖춰져야 되는 거죠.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에이아이와 로봇이 같이 이제 결합되는 연합되어지는 이제 그런 측면이 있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소프트웨어보다는 오히려 이제 하드웨어 쪽으로는 이제 인공지능을 탑재한 로봇이라기보다는 인공지능의 영역은 아직은 좀 덜 진화가 되어 있지만 로봇을 필요로 하는 그런 분야들이 오히려 지금 많이 생기고 있다.
예.
그러니까 지금 그 반도체 공장 자체도 이미 다 뭐 클린룸을 비롯해서 다, 다 그, 예, 자동화돼 있잖아요.
자동화돼 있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요즘에 뭐 스마트 팩토리라고 얘기하는데, 그러니까 이제 스마트 팩토리의 어떤 에서 필요로 하는 것이 이제 로봇이죠.
음, 음. 예.
예, 로봇이고, 그 다음에 우리 실생활에서 나오고 있는 서비스 로봇도 이제 있고요.
예. 음,
그 다음에 이제 일반 자동차나 그런 공장에서 얘기하는 뭐 제조업 로봇, 그 다음에 협동 로봇, 뭐 이런 어떤 로봇의 영역들이 다양히 있습니다.
음, 음,
근데 요즘에 이제 주목받고 있는 분야가 로봇에서도 이제 물류 로봇이 굉장히 주목을 받는 분야입니다.
음. 그죠. 그냥 인건비는 계속 올라가니까 반대로 또 이게 그 자동화 기계 가격이 계속 떨어지고 있더라고요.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어느 순간부터는 이게 더 저렴해지는 순간이 올 거거든요.
네, 네. 네, 네. 근데 이제 그 물류 로봇 같은 경우가 이제 인공지능이 같이 결합되는 지점이에요. 그러니까 기존에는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이제 공장 같은 데 이렇게 라인이 이렇게 그려져 있고 거길 따라다니는 이렇게 다니는 로봇을 보셨잖아요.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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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근데 요즘에는 그런 라인이 없는 공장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
그러니까 얘, 얘가 스스로 그 뭐냐, 이 센서를 통해서 감지해서 스스로 다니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제 이 기능을 하려면 이제 에이아이가 거기에 탑재가 되는 거죠. 그런 어떤 프로그램들이. 지금 아마존 같은 경우에는 뭐 거의 다 로봇이, 로봇과 사람이 같이 하고 있고, 근데 지금 물류 로봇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목받고 있는 분야가 이차 전지 분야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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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배터리 공장.
음,
배터리 공장 같은 경우에도 그 만들어 놓은 물건들을 쌓아놓고 그것들을 분류하고 옮기고 하는 이런 어떤 공장 규모가 크기 때문에 거기에서 할 수 있는 로봇이 굉장히 필요로 합니다.
예. 아, 어, 예, 그치.
예, 그래서 거기에서의 어떤 그 물류 로봇의 어떤 수주가 지금 발생이 되고 있고요.
예, 예.
그것에 따라서 주목받고 있는 기업들이 나타나고 있어요.
어, 그럼 물류 로봇에 연관 있는 기업이 어떤 게 있어요?
그 자동화 기업 중에서 보시면 티로보틱스, 예, 티로보틱스 같은 경우가 이제 물류 로봇으로 해서 지금 에스케이온의 그 수주로 시-, 수주가 실제로 발생이 되고 있고요.
아, 음, 오, 예.
그리고 보면은 뭐 수주액 자체가 벌써 뭐 조 단위로 예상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그 이 로봇의 영역들이 지금 확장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 책을 쓸 당시만 해도 제가 이 책에다가는 이 로봇의 그 마지막 결말 부분에 제가 그렇게 얘기했거든요.
예. 예.
그때 당시에는 레인보우 로보틱스까지는 됐었고요.
예.
나머지 기업들 그렇게 많지 않았었는데 이제 이때 당시만 해도 지금도 이렇게 보시면 그 이익을 내는 기업이 극히 드물고요.
음.
이익의 규모조차도 매우 적기도 하고요.
음.
매출액 사이즈도 굉장히 적습니다. 그러니까 아직 그 산업은 개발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우리나라의 기업들이 그 안에서 행하고 있는, 그러니까 물건을 실제로 팔아서 이익을 내는 그 수준까지는 아직 도달이 안 된 거죠.
예. 음.
그러다 보니까 이 산업이 주목을 받고 굉장히 촉망받는 분야이긴 한데 현재 상장 기업에서 어떤 기업에 투자하라고 얘기를 한다면 아직은 좀 이렇게 좀 눈에 띄는 기업이 없다.
예. 음. 음. 어.
이렇게 결론을 좀 그렇게 냈었는데요.
예. 그럼 제가 눈에 띄는 기업을 찍어드릴게요. <laughs> 좀 설명해 주세요. 에스에프아이가 시총이나 매출액이 엄청 크거든요.
네. 네, 에스에프에이는 근데 그 로봇하고는 약간 다릅니다.
에스에프아이. 예.
여기는 좀 스마트 팩토리 쪽에서 좀 어떤 그 어떤 conveying 시스템이나 혹은 어떤 창고 어떤 자동화 뭐 이런 어떤 그런 분야고요.
아. 음. 예, 예. 아, 예.
예. 그래서 이 로봇이라고 해서 다 똑같은 분야가 아니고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제조업 로봇이 있고요.
예. 예.
그러니까 협동 로봇이 있고 서비스 로봇이 있고 물류 로봇이 있어요.
음. 예.
그러니까 여기 상장되어 있는 기업들이 그런 어떤 차별점들이 다 있습니다.
음.
그래서 뭐 현대무벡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현대그룹의 계열사인데 여기는 이제 그 피에스디라고 해가지고 승강장 피에스디도 하고요.
어. 예.
그 다음에 이제 뭐 conveying 시스템 뭐 이런 것들도 하고요.
아.
그러니까 약간 좀 차별성들이 좀 존재해요.
예.
그리고 뭐 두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협동 로봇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티로보틱스는 물류 로봇을 하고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약간의 어떤 제품의 차이, 일단 어떤 영역의 차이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 가운데에서의 어떤, 어떤 것들이 조금 더 좀 성장성이 있는지를 조금 더 깊이 있게 파고 들어가서 보는 것이 좋습니다.
음. 어. 예. 음. 음. 그 두산 로보틱스가 이번에 상장하잖아요.
네네.
거긴 어떤 회사예요?
거기가 이제 두산그룹의 계열사죠.
음.
그래서 거기가 이제 협동 로봇이라고 해가지고 제조업 가운데서 사람 옆에서 같이 로봇팔처럼 같이 협동을 해서 도와주는, 근데 요게 굉장히 많은 수요들이 창출되고 있다고 해요.
예. 예. 음. 음. 예.
그래서 주목받고 있는 기업입니다.
아, 예. 요새 그런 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치킨 튀기는 로봇 이런 거 있잖아요.
아, 그런 것들도. 근데 이제 지금 같은 시장 자체는 매우 크기는 한데, 이제 그것은 모르겠어요.
그 시장은 작죠? 예. 예.
저 같은 경우에. 그러니까 그게 얼마, 그것이 실제적으로 많은 어떤 기술력을 요하는 로봇인지, 사실은 그게 진입장벽이 되려면 만드는데 어려움이 있어야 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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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그것이 얼마나 어려움이 있을지에 대한 것은 사실은 저는 좀, 예, 의문부호가 좀 있습니다.
음. 예를 들어서 키오스크 같은 경우도 대중화는 됐지만 키오스크 수혜주 중에 딱히 기억나는 건 없거든요.
네. 예, 예, 예. 그러니까요. 그래서 그게 누구나 만들 수 있는 제품이면 아무리 시장이 많이 열려, 열리더라도 그것은 경쟁자가 너무 많기 때문에 그래서 딱히 이렇게 눈에 들어오지는 않더라고요.
예. 음. 음. 음.
저 같은 경우에.
아, 그럼 독보적인 기술력, 경제적인 해자를 가진 기업이 있어야 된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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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느 정도는.
아, 그럼 여기서 그런 기업이 있어요?
예.
좀 몇 개 있어요?
지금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삼성전자하고 같이 협업하기 때문에, 네.
아, 어, 압도적이죠, 여기는. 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이제 티로보틱스 제가 지금 현재 투자도 하고 있고요.
음. 어, 예.
굉장히 좋게 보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 이차 전지 쪽에 그 미국의 공장에 지금 실제 수주가 지금 발생이 되고 있고, 그리고 이런 분야들은 특히 이제 큰 공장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어떤 레퍼런스가 발생이 되면 그게 하나의 큰 진입장벽이 되거든요.
음. 예. 음.
그리고 지금 현재 이차 전지 이쪽은 그 미국에서, 미국이나 뭐 저쪽 유럽 쪽에 좀 공장들이 계속 짓고 있, 있기도 하고, 그래서 일단은 들어가기만 하면 일단은 뭐 차 있는 공간이 아니거든요.
음. 음.
새롭게 다 들어가는 공간이라서 시장 자체는 굉장히 무한히 큰, 큰 지금 시장이기 때문에 그에 대비해서 지금 현재 보시면 시가총액이 삼천억대예요.
예, 예. 음. 예, 예. 예.
네, 네, 그래서 굉장히 이게 지금 뭐 수주 단위가 뭐 조 단위를 언급할 정도로 굉장히 이 시장 규모를 크게 보고 있는데 지금 시가총액 자체도 아직은 그렇게 달아오르지 않은 상황이다.
어. 예. 예, 예. 예. 음. 어. 예, 예.
피비알도 지금 당연히 알오이가 낮기 때문에 알오이 대비해서는 피비알은 당연히 비싸 보이죠. 이제 이런 것들은 이제 선행해서 가는 거죠.
음. 그쵸, 그쵸.
주가가 향후에 어떤, 예, 네네.
그러니까 당장의 피비알을 보는 건 아니구나. 예, 예.
앞으로의 어떤 성장 가능성을 보면서 이제 주가가 좀 선행하는 측면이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향후에 어떤 그 예상되어지는 어떤 그런 규모에 비했을 때 이 기업의 시가총액은 좀 싸 보이는 거 아닌가?
음. 예. 음. 예.
저는 이제 그런 느낌을 갖고 있습니다.
음. 아, 예. 이번에 에이아이도 좀 알아보도록 할까요?
네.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이것도 이제 하드웨어적인 부분들이 좀 필요하다고 보는데, 일단 에이아이 같은 경우에는 일단 하드웨어가 갖춰져 있는 나라가 도입이 된다고 보거든요.
예. 예.
일단은 통신이 돼야 돼요. 파이브지가 없으면 에이아이가 될 수가 없습니다.
아.
그러니까 에이아이가 기본이 되는 거는 빅데이터거든요.
예.
스스로 학습한다라고 얘기하잖아요.
예.
그 학습한다고 하는 게 그 데이터를 가지고 학습하는 거거든요.
데이터가 일종의 사료네요.
그렇죠. 예, 빅데이터가 모여져야 되는 거고.
예. 어.
그래서 그 에이아이를 이야기하기 위해서는 빅데이터가 이야기가 되어야 되고요. 그럼 빅데이터를 모아야 되잖아요. 그럼 이 모을 수 있는 기, 단위가 어디냐 하면 사물 인터넷이죠.
음.
그러니까 뭐 그 자동차로 얘기하면 테슬라가 지금 뭐 전 세계를 누비고 다니면서 이 계속적으로 빅데이터를 쌓고 있거든요.
예, 예. 예.
예, 그걸 가지고 학습하면서 자율주행에 대한 그런 어떤 것, 것들 만들어가고 있잖아요.
예.
그리고 우리, 우리 집 같은 경우에도 거의가 다 지금은 사물 인터넷이잖아요. 뭐 하다못해 냉장고부터 해가지고.
예, 그쵸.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다 모여서 빅데이터가 되는 것이고요. 그걸 가지고 이제 스스로 학습해서 어떤 인공지능의 어떤 알고리즘을 만드는 거잖아요.
음. 예.
네, 그래서 그것이 되는 것이고, 그래서 이제 이런 사물 인터넷이 되기 위해서는 이러한 빅데이터를 그 가능하게 하려면 통신이 돼야 되는 거죠.
예, 그쵸.
빠르게, 빠르게, 뭐 동시에 그 할 수 있는.
예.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파이브지가 도입이 이미 됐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이제 그런 면에서 에이아이가 발, 발전할 수 있는 최적의 환경을 갖춰서, 갖추고 있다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음, 예.
그래서 이제 그렇게 본다면 이제 향후에 이제 이 에이아이가 확산될 수 있는 지점을 본다면 저 같은 경우에는 헬스케어를 꼽고 싶어요.
음.
그러니까 예, 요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에이아이에 대해서 어떤 긍정적인 측면과 부정적인 측면들이 얘기되고 있는데요.
예. 예.
먼저 부정적인 측면들을 얘기한다고 하면 어떤 인간의 영역을 넘본다. 저는 당연히 그 분야는 좀 우려가 된다고 보고요.
예.
이 분야는 저는 어, 그렇기 때문에 규제가 이루어질 거라 생각이 들어요.
벌써부터 준비하고 있잖아요. 예.
네, 그래서 저는 그 대표적인 분야가 뭐 법률과 예술 분야라고 보거든요.
음,
그러니까 예술 분야로서 뭐 그림이라든가 음악이라든가 여타.
음,
그러니까 저는 이제 이곳을 지식과 지혜의 측면으로 좀 나누고 싶은데, 컴퓨터가 할 수 있는 영역은 전 지식의 영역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음,
그러니까 이 인간이 할 수 있는 지혜의 영역은 넘어서면 안 되는, 저는 좀 그렇게 돼야 된다고 보거든요.
음.
사람이 살기 위해선, 사람다운 세상이 되기 위해선.
아마 인, 전 인류적인 합의가 그렇게 갈 수 있겠죠.
네, 저는 그렇게 가야 된다고 보고, 그래서 그것이 지켜지기 위해서는 어떤 규제나 이런 것들이 스- 우리 스스로 좀 만들어가지 않을까?
예, 예. 음,
그래서 저는 이제 뭐, 뭐 여타 법률이라든가 뭐 여러, 여, 여타의 어떤 뭐 회계라든가 이런 것들을 스스로 에이아이가 한다고 하는데, 그건 좀 제한적으로 될, 될 것이다.
음, 음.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아, 막 로봇이 사람을 판별해서 사형.
예. 예, 오히려 이제 인간의 어떤 인간이 해결할 수 없는 좀 어려운 고통스러운 지점들을 보조해 줄 수 있는 영역, 그 분야에 대해서는 좀 시장이 열리지 않을까?
예, 이렇게 될 수도 있겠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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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 대표적인 분야가 저는 헬스케어라 생각이 들어요.
음. 그러면 관련 있을 만한 기업이 어떤 쪽으로 있을까요?
어, 의료 소프트웨어 같은, 그러니까 그 진단, 진단.
아, 진단.
그러니까 의료 행위에 있어서 사람의 손이 직접 가하는, 가하는, 가하는 것은 의사가 아니고서는 아무도 하지 못하게 돼 있거든요.
예, 그렇죠. 예,
지금은 예, 의사의 어떤 절대적인 영역으로 남겨져 있기 때문에 실제 그 사람을 어떤 치료하는 치료 행위 영역으로는 들어갈 수 없습니다.
예.
근데 다만 그 진단과 보조라고 하는 이 치료를 보조해 줄 수 있는 그 영역은 여전히 열려 있는 상태고요.
음,
이것이 해소가 되어야 의사들이 온전하게 치료의 영역에 저는 집중할 수 있다고 보거든요. 지금 제한된 의사 숫자에 비해서 환자의 수는 늘어나고 있잖아요. 지금 같은 경우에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이제 선진국으로 넘어가면서 어떤 이 의료 행위 자체도 그전에는 치료에 구- 집중되었다면 지금은 진단 영역으로 옮겨져 가고 있다 생각이 들어요. 어떤 고령화 사회가 되고 어, 좀 더 건강한 사회를 가면서, 그리고 의료가 발전하면서, 의료기술이 발전하면서 사람이 오래 살게 되었고, 치료보다는 오히려 예방과 진단을 통해서 좀 더 건강한 사회로 지금 이렇게 진화해 가고 있다.
음,
그러면 오히려 이 진단 영역에서 이 에이아이들이 할 수 있는 일들이 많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저는 지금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각종 암 진단이나 그런 어떤 씨티라든가 뭐 이런 그 내시경이라든가 이런 걸 이- 지금은 다 의사들이 그걸 직접적으로 다 그거를 분석하잖아요.
나, 예, 음, 음, 예. 분석을 해야죠. 예.
근데 그런 것들은 요즘에 다 에이아이로 다 하, 하고 있습니다. 또 실제로 그런 걸로 상장되고 있는 기업들이 있고요.
그러면 상장된 기업들 중에서 어떤 기업들이 있어요?
상장된 기업으로는 대표적으로 이제 그 루닛이라고 하는 요즘 굉장히 핫한 기업이죠.
어, 어, 예.
예, 루닛이라고 하는 이게 여기는 이제 암 진단 소프트웨어. 이렇게 해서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미 지금 현장에 지금 적용이 되고 있고요.
음, 네.
지금 미국이나 이런 해외 시장에 진출도 하고 있고, 글로벌 제약사들하고도 협업이 되고 있는 상태고, 에프디에이 뭐 승인도 뭐 이렇게 차근차근 나오고 있고요.
어, 음.
그걸 어, 어떻게 진단을 하는 거예요?
루닛이 있고, 그러니까 그 내시경이나 뭐 여타의 어떤 씨티나 뭐 이런 걸 찍으면 그걸 기존에는 이걸 사람이 의사가 직접 그 눈을 보고서 이걸 다 진단을 했단 말이죠.
소프트적으로? 예, 예, 예. 아, 다 집어넣으면, 예, 예. 예. 그쵸, 그쵸, 그쵸. 예, 예.
근데 지금은 그게 아니라 그것을 보고서 A, 어떤, 어떤 미리 학습되어진 아주 방대한 데이터를 가지고 학습한 그 에이아이가 이것을 가지고 진단을 하는 거예요.
어, 예, 예.
훨씬 더 정밀하게 진단할 수 있죠.
어. 왜냐면 이제 뭐 씨티나 이런 거 보고 나서, 야, 이거 종양이야, 뭐야, 이러면서 되게 막 애매한 것들 많이 있거든요.
예. 네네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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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제 그런 영역들을 에이아이가 하고 있는 거예요.
아,
그래서 그게 이제 루닛이라든가 뷰노라든가 뭐 제이엘케이라든가 딥노이드라든가 굉장히 많습니다.
어, 어, 어,
그래서 요즘에 또 상장도 되고, 상장을 대기하고 있는 기업들도 있고, 이- 굉장히 이런 분야들이 열리고 있는, 그리고 이미 기존에 하고 있는, 그러니까 그 이엠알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의료에서도 소프트웨어, 그러니까 의, 의료 뭐 이렇게 그 영상 기록 장치라든가 뭐 이런 어떤 여- 의료의 어떤 소프트웨어를 담당하는 이런 기업들이 이제는 그런 분야들로 서서히 눈을 돌리고 있, 있기도 하고요.
어, 예, 어. 아, 기업의 의미도 좋네요. 왜냐하면 예전에 뭐 크게 사업에 성공하셨던 분이 했던 말이 어, 성공하려면 사람을 이롭게 하는 사업을 해라 이랬는데 사람의 수명을 늘려주는 일을 하는 거 아니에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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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야,
그래서 저는 에이아이가 실제로 그 의- 의료 쪽에서 실제 좀 주목도 받고, 이- 주목받아서 이미 주가도 상당히 좀 조- 많이 좀 상승되어 있, 있기도 하고요.
예, 음, 예, 음, 음.
그래서 저는 굉장히 좋게 보고 있습니다.
또 다른 업종 있나요? 그러면 볼만한 것 중에?
어, 지금 이제 제가 이제 봤던 기업 중에 이제 네 개, 네 가지 이제 섹터가 있었고요.
다 했나요? 예, 예. 아, 예, 예.
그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 번 더 이제 코멘트를 좀 하- 해보자면, 저 같은 경우에는 작년도 그러니까 상장기업 업종지도 쓸 당시부터 그 이후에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코스모화학이라고 하는 기업에 실제로 투자를 했었어요.
아, 와.
예, 그때 당시에 저는 이제 폐배터리 쪽을 좀 주목을 했었고, 그리고 앞으로도 이제 그쪽이 굉장히 유망할 것이다 해서 투자를 했었는데 저는 이미 익절을 했습니다. 그 너무 빠른 시간 내에 주가가 많이 올라 버렸기 때문에, 그래서 그 다음에 다시 이제 주가가 이제 많이 내려앉았던 그런 상황인데요.
음, 음, 음.
그래서 아무튼 전기차 분야는 앞으로도 계속 저는 갈 거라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건 그 이제는 valuation이 중요하다.
예. valuation이 중요하다.
네, 전기차 해당 기업들에 투자하시는 분들이 봐야 될 부분은 저는 valuation이 더 중요하다고 좀 봅니다. 그러니까 성장에 대해서는 이견이 없다고 생각이 들어요.
음, 음,
물론 이제 가는 와중에 여타의 뭐 원자재 값의 변동이라든가, 그리고 특히나 이제 중국에서 그 잡고 있는 어떤 그 자원에 대한 어떤 그런 어떤 통제, 이런 어떤 이슈들이 분명히 있- 있거든요.
예.
그리고 이제 가격 하락에 대한 이슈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시장은 열려 있다라고 이제 하기 때문에, 그런 상황에서 지금 이미 주가들은 많이 올라 있는 상태잖아요.
음,
주가가 많이 비싼, 비쌉니다.
그쵸, 그쵸.
그래서 보시면 현재 보시면 피비알이 굉장히 이게 다 제조업이거든요.
음. 어유, 백, 예,
제조업인데도 불구하고 피비알이 보통 칠, 십이, 십팔, 팔, 피비알 오를 다 넘어가거든요. 그러니까 제조업 기업임에도 불구하고 이게 거의 지식산업에 해당하는 엔터 기업 못지않은 그런 프리미엄들을 좀 받고 있기 때문에, 투자자라면 당연히 좋은 기업이 아니라 좋은 주식에 투자해야 되는 거잖아요.
예, 예. 음, 음, 예,
나에게 주가 상승을 안겨줄 기업을 찾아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 좋은 기업들 가운데에서 좀 더 주가가 좀 조정을 받을 때에 이렇게 좀 기회를 노리는 그러한 전략으로 접근해야 되지 않을까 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 음. 그리고 이 안에서도 기술적인 좀 약간 장벽이 좀 있는 회사랑 좀 낮은 회사들도 혼재돼 있죠.
아무래도 장비 쪽은, 배터리 장비 쪽은 좀 더 그 기술 진입 장벽이 조금은 좀 낮은 걸로 좀 알고 있고요.
예. 음.
소재 쪽은 여전히 예, 예, 뭐 소재 양극재, 음극재, 그다음에 뭐 그 분리막 이런 부분들은 여전히 좀 이렇게 좀 진입 장벽들이 좀 있는 것 같고요.
아, 소재는 높아요. 예. 음. 음.
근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이쪽은 안심을 못하는 것이 기술의 변-, 변화가 좀 많이 있기 때문에 그 배터리의 그 소재에 들어가는 것이 엔씨엠에이라고 하잖아요.
음. 음. 예.
이제 그것의 어떤 함량의 변화들 뭐 이런 것들 때문에도 어떤 또 뭐 전고체 배터리도 요즘에 얘기 나오고 있고, 그래서 그 가운데에서 이제 양극재를 하는 기업과 음극재 하는 기업들의 어떤 그런 어떤 그 어떤 변동성들은 항시 존재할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예. 음. 그러면 이 중에서 이 분야 좀 더 나누면은 배터리 이제 회사 있고 이제 양극재, 음극재, 예, 거기에 예, 뭐 전해액 뭐 이런 거 다 있잖아요.
네. 네. 네, 소재 기업, 그 다음에 장비 기업. 네, 네, 네.
그 중에서 좀 더 매력적인 파트는 어디예요?
저는 그전에는 이제 이 책을 쓸 당시에만 해도 저는 폐배터리 쪽을 봤었는데요.
예. 음. 음.
폐배터리 쪽은 좋긴 한데 일단 기업이 일단 한정돼 있어요.
예.
성일하이텍, 뭐 코스모화학, 그다음에 뭐 새빗켐 뭐 이 정도 되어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앞으로도 좀 주목받을 만한 좀 분야라고 좀 보고요.
음. 음.
그다음에 이제 우리나라의 배터리 기업들이 주목하고 있는 거는 이제 성능이 높은 배터리 쪽을 지향을 하잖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양극재 쪽이 조금은 더 계속적으로도 주목을 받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아, 예. 그러면 자, 어, 이거 되게 귀한 질문이다.
네. 네.
이십사 년도 주도 업종은 어떤 게 될 것 같으세요?
저는 뭐 이제 뭐 한 육 개월 정도밖에 남지 않았는데 이게 뭐 그렇게, 그렇게 빠르게 변하는 것은 아니라고 보고요.
네. 음.
제가 앞에 얘기했던 그 네 가지 분야는 여전히 전 유효하다고 좀 보고 있고, 그 가운데서도 하나 더 이제 추가한다면 제가 이제 이십일 년도 판에도 제기를 했었지만 그때 얘기했던 이제 신재생, 네, 에너지 분야의 기업들이 있는데요.
아.
이 기업들은 좀 약간 지금은 좀 그 판단이 좀 반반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좋게 볼 수도 있지만 또, 그, 또 그에 못지않게 좀 우려스러운 점들도 있기는 해요. 그러니까 이제 신재생 분야들이 지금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이제 기후위기에 대한 그 이슈들이 많이 있기도 하고요.
음. 음.
그 가운데 전기차도 당연히 있죠.
음.
근데 이제 이 신재생이 문제는 이게 화석연료를 그만둔다고 해서 신재생이 그 자리를 차지할 수 있느냐라고 하면 이것에 대한 의견이 분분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신재생은 아무래도 안정성이 떨어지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이 신재생을 하려면 인프라가 엄청나게 깔려야 돼요.
아.
일-, 일례로 이제 뭐 그 만약 해상풍력이다 하면 바다에서 전기를 만들면 바다에서 만든 걸 서울에서 써야 되잖아요.
음.
서울까지 끌어와야 되잖아요.
그쵸.
그러면 그 인프라를 다 깔아야 되는 거거든요. 전선도 있어야 될 거고요.
음.
그 다음에 지상에다 간다 그러면 이거 철탑 세워야 되잖아요.
그쵸, 그쵸.
어, 어려울 거 아니에요.
예.
그럼 지하로 빼야 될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럼 뭐 당연히 뭐 지중선로 만들어야 되겠죠.
음.
그 다음에 뭐 변압기부터 해서 여타의 그런 소프트, 하드웨어들이 동반돼야 되는 것이고, 그렇게 따져보면 이런 어떤 전반적인 어떤 비용과 어떤 것들 따져보면 효용성은 사실은 높을 것인가 이런 판단들도 당연히 있을 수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유럽이나 뭐 어떤 선진 국가들에서는 이미 적격, 전격적으로 도입을 하고 있고, 원자력에 뭐, 원자력에 버금가는 정도의 어떤 그 발전 용량들을 목표로 좀 하고 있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거기에 따르는 수혜들은 분명히 있을 것이다. 그래서 이제 풍력과 그다음에 태양광, 음, 이쪽은 분명히 주목할 만한 분야들이 있을 것이고요.
음. 예. 음.
그래서 그 분야도 여전히 좀 봐야 되는데, 이제 거기는 거기에서 봤을 때 이제 그 분야하고 거기에 따르는 변압기나 그다음에 이 전선, 예, 요런 예, 엘에스전선, 예, 요런 기업들을 굉장히, 예, 엘에스전선 같은 경우에 그동안에 좀 많이 저평가되어 있었던 기업이기도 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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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효성중공업, 엘에스전선. <laughs> 그쵸, 그쵸. 예, 예. 예.
왜냐하면 이제 그, 그것이 없이는 인프라가 깔리지를 못하거든요. 어, 워낙에 뭐 바다나 산이나 이런 데에서 만들어서 오는 전기다 보니까 그걸 우-, 어, 어떻게든 끌어와야 되잖아요.
음. 음. 아, 이제 결국 이제 인프라에 관련된 것들이네요.
예, 인프라죠, 인프라.
예.
예, 그래서 지금 전기차도 인프라 나온 김에 이제 전기차도 얘기해 보면 이제 충전 설비, 충전 설비에 관련된 기업들도 굉장히 좋은 분야인데, 오늘도 제가 본 뉴스 중에 테슬라가 하고 있는 그, 그, 그 차저 있잖아요.
예. 예. 네. 예.
그게 지금 표준으로 자리 잡고 있, 있다. 그러니까 테슬라가 그만큼, 예, 그러니까 네, 네.
실질 대장이죠. 예, 그러니까 원래 공식적 대장 따로 있고, 예.
그래서 어떤 산업이 그 이렇게 성장을 이렇게 태동을 해서 성장하고 성숙산업까지 가기까지 그 중간에 반드시 거치는 단계가 표준화거든요.
음.
스탠다드거든요.
음.
근데 그 표준화를 테슬라가 또 주도하고 있기 때문에 테슬라는 여전히 주목받는 기업일 거라는 생각이 들고, 신재생 에너지 쪽도 내년도에도 계속적으로 주목받을 수밖에 없는, 그리고 항시 이슈가 생성되는 그런 테마일 것이다.
음. 예. 음. 음. 음.
저는 그래서 생각이 듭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오늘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다음에 이천이십오 년 업종지도 <laughs> 제가 꼭 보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네.